주변인 중에 한 명이 저번 달에 일본으로 장난감 여행을 갔다 왔어요. 프라모델 여행이죠. 일본으로 온천도 아니고 스키도 아니고 예, 먹방 같은 것도 아니고 프라모델, 오직 프라모델. 프라모델이 일본에 훨씬 많기 때문에 일본으로 예, 프라모델 여행을 갔다 와서 어, 어딜 갔다 왔는지 이제 사진으로 이제 찍어서 저, 제가 보내라고, 그냥 사진을 찍어 오라 그랬어요. 제가 영상을 좀 찍어 와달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일본은 그 문구점 안에 들어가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요 사진 보면 밖에서 가, 거리에서 이제 가게를 한 십 초, 십 초만이라도 예, 좀 찍어달라. 음성은 내가 녹음할 테니까 영상만 찍어달라고 했는데 어, 찍오질 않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구글 지도를 통해서 예, 다음 view처럼 이렇게 보이는 사진을 이 친구가 저한테 사온 물건이 어디서 샀는지 그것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예, 사진을 보내준 겁니다. 파란 간판이 써진 곳이고 이름은 스루가야 프라모델관. 여기서 로터스 에스프리랑 스포츠카 모터 프라모델 샀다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스루가야. 아, 자, 길거리에서 그냥 딱 이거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갔답니다. 여기는 레오나드로 이 호점이고 사진이 사 층 가게입니다. 여기선 아오시마 버기카와 이마이 발키리 삼 단 변신. 아, 여기서 샀구나. 이마이 발키리 그 뭐야 메그로사. 사진이 사 층의 가게입니다. 일, 이, 사. 어, 이게 분홍색인가 보네요. 위에 사 층. 여기서 아오시마 버기카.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는 만다라케 본점이고 전층이 만화책, 피규어, 프라모델 중에 매장입니다. 이 중에 자동차 프라모델과 미니카를 판매하는 만다라케 테마관에서 아오시마 버기카, 아오시마가 이제 두 종류 샀나? 여튼 페라리, 페라리 태엽 미니카, 페라리 태엽 미니카는 별로야. 아, 여기서 아루, 마루이 옵티마 엠아이디 미니카를 구매했네요. 여기서 하쿠센? 전층이, 아, 여기는 전층이 만화책 피규어 프라모델 매장이구나. 야, 일본이 확실히
이렇게 담았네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뭐야? 야, 하나씩, 하나씩 꺼내, 꺼내줘, 꺼내줘, 하나씩 꺼내줘, 하나씩 꺼내봐. 미리미리 꺼내봐. 오, 야, 이거, 오, 야, 박스한테 엄청 좋습니다. 야, 이게 뭐, 아, 이게 갤럭시 버기 같은 육 볼트 배터리 네 개. 어, 배터리 네 개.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어? 야, 이 타이어가 이거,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얼마, 이게, 이게 얼마 샀지? 까먹었네. 아, 야, 야, 이 크구나. 이 갤럭시 버기랑 그 똑같다 거의. 일본, 우리나라가 이거 보고 베꼈구나. 야, 이거 보고 베꼈구나. 아니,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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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이게 오만 원, 오만 원? 이게 오만 원입니다. 우리나라 돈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이고 충분히 살만하죠. 예. 야, 타이어가 압권이네. 이것도 부딪히면 뒤로 가고 부-, 앞으로 가면 뒤로 가는 그런 건가? 잠깐만 봐야겠다. 아, 시리즈 여기 있습니다. 시리즈가 뚜박이. 잠깐 봐야겠다. 이것도, 아, 고무줄로 역시. 이것도 앞뒤. 아, 이거는 그건 아니네요. 우리나라 갤럭시 버기랑 좀 틀립니다. 우리나라 갤럭시 버기는 부딪히면 뒤로 가고 앞으로 가면, 그러니까 뒤로 부딪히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 전기를 거꾸로 가게끔 해가지고 그렇게 그 개발된 형태는 아니네요. 아, 이거 서스펜션이 있는 건가 봐. 이거 서스펜션인가 봐. 이게 쿠션. 이거는 조립을 못 하죠. 예, 잘 봐. <laughs> 조립 못 해, 이거. 이게 서스펜션이 있나 봐요. 뒤에 뒷바퀴 이쪽에. 아, 서스펜션이 있네. 야, 서스펜션 있어, 서스펜션 있어. 앞바퀴도 서-, 아, 이게 서스펜션 스프링이구나. 앞바퀴도 서스펜션 있나? 앞바퀴도 있는 것 같아. 아, 앞바퀴는, 야, 이거 과학적이다. 스프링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지금 이 바퀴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안쪽으로 움직이게끔 돼가지고 가운데서 스프링이 있어서 이렇게 쿠션이네요. 이 기역자 방식으로 이 축이 이렇게 생겨서. 야, 이씨. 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이렇게도 된다고? 일본 가서 사온 오만 원짜리입니다. 야, 타이어가 압권이네. 그 다음. 아, 그 다음 요게 교쇼? 이게, 이게 마루이인가요? 이거, 아, 마루이 거네, 마루이. 예, 마루이. 교쇼가 마루이야? 뭔지 모르겠네. 마루이 그 미니카 그 전세대인가봐. 야, 이런 것도 다 그대로 보관, 보관돼 있구나. 아, 이거는 이제 알씨 속에. 이건 뭐야? 이건 자매품? 아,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에어리언 그거랑, 아, 덮개가 투명이네. 역시 일본이, 일본은 그 매장에 들어가잖아요. 그 유리로 다 막혀 있어요. 이게 못 만지게. 예, 계산대로 가져가야지만 이걸 열어볼 수 있답니다. 어, 못 열어봐요, 일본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깨끗한 거야. 그래서 야, 에, 붙여져 있어. 야, 이 원형 그대로다, 거다. 아, 이거 슈퍼대시. 이건, 아, 스티커. 스티커 되게 디테일하네. 야, 스티커 이렇게 디테일해? 아, 투명이니까 스티커가 더 디테일한가 보다. 요거는 뭐 미니카 좋아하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마루이 거는 예전에 조립도 한번 했었, 했었죠, 제가. 이 단 이거 이륜사륜 변환되는 거. 이륜사륜 변환도 되고 고속 저속도 변환되고, 이게 이 고속 저속 이륜사륜, 예, 마루이 특징. 요것도 오만 원입니다. 요것도 오만 원. 예, 요거 오만 원 비싸. 이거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요거 다음에 나온 거 에어리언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저거 저, 저 빼봐, 저거 빼봐, 저거 빼봐. 조심해, 조심해. 어, 빼봐, 빼봐. 어. 위에 우주 이마리 조심. 우주 이마리 떨어뜨려도 돼. 박스 잡으면 되잖아. 그래, 그렇지. 잡아, 그래. 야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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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옆에 있는 거 떨어져, 옆에 있는 거 떨어져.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예, 됐다. 예. 요거, 요거, 요거 제가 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 에어리언. 옛날 추억에. 이거 조립한 건가? 아, 이걸 조립했네요. 예, 이걸 조립을 했구나. 예, 에어리언. 어. 근데 이게 스파이크 타이어가 아니에요, 이게. 예, 스파이크, 이거 스파이크였나? 스파이크였, 아, 이거 스파이크가 아니네요. 아, 타이어가 좀 다릅니다. 되게 얇은 거. 이거는 타이어가 되게 기-, 두껍고 하는데, 스폰지 타이어 들어있어요. 스폰지 타이어. 이게 더 옛날 거죠, 그러니까. 음. 아, 스파이크가 아닌 게 좀 아쉬운데, 여튼 이거보다 이게 더 전세대 거니까. 어, 나름 만족. 야, 근데 아까 그게 갤럭시 버기 원형이 오만 원인데 요거 오만 원이 좀 비싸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건, 아, 이거는 예, 삼만 원이랍니다. 야, 이게, 야, 로터스, 이거 모토프라이즈네. 이거 모토프라이즈야. 이거 뒤 열리나봐. 이거 어디 거야? 로터스라는 데서. 이거 뭐야? 이게 뭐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옛날 것 같은데요? 이거 완전 옛날 것 같은데? 자동차가 완전 옛날 자동차잖아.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이건 정밀모형, 아, 이건 정밀모형이다. 십삼 모터 들어가고, 이 단 기어, 아, 배터리 이렇게 들어가고. 아, 이거 정밀모형, 야, 이거는, 아, 이거 기억, 아! 아, 잠깐, 또 머리 때렸어, 머리 때렸어, 뭔가 머리 때렸어. 이거, 이거 기억나는 분 있을 거야. 아카데미도 이런 거 있었어. 앞바퀴 두 개를 이거 길쭉한 이거 플라스틱 두 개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 앞바퀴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걸 그렇게 재현했잖아. 근데 이게 잘 안 맞았어, 아카데미 게. 그래서 내가 이 기억이 나. 이거 핸들이네.
핸들 돌리면 설마 움직... 헐, 잠깐만, 이거 핸들 돌리면 움직이는 거야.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지금 여기 이게 드드득 걸리는 게 있잖아. 이거 핸들 돌리면 바퀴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런가? 이거 완전 정밀 모형 플러스 그건데요? 작동한 건데? 헤드라이트까지 다 재현해놨는데? 엔진 쪽도 좀 재현해놨네요. 야, 이게 삼만 원은 더 싸냐 어떡해? 어우, 스티커 봐. 와, 씨. 야, 씨. 휠은 은색 정밀 모형으로 나왔으니까. 야, 이 원형 그대로입니다 거의. 야, 야. 아, 엄청 깨끗하다. 야, 일본이 상태가 엄청 좋구나. 아, 여기 모터 이 단 기어로. 아, 여기 이렇게 해서 앞바퀴 움직이는 거. 야, 요즘 왜 이런 게 안 나올까? 아, 요게, 아, 어딨어? 축이 어딨어? 축 어디 뭐 있겠지. 운전석 이거. 근데 운전석을 돌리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되는 것 같아. 야, 요거 삼만 원이면 완전 싸죠. 어. 삼만 원이면. 근데 이번에 갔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문 닫은 데가 많대요. 예. 문 닫은 문 그 이, 이 프라모델점이 많대요. 그냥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우리나라에서 하면 이거 십만 원 그냥 넘지. 이 정도면. 이거 십만 원 그냥 넘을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 이 정도 보관 상태, 이 정도면 십만 원 넘. 오케이, 됐어. 어. 그 다음. 그 다음은, 아, 아하! 메그로사 발, 발키리. 이거, 아니, 뭐라 그러는 거야? 이거 뭐라 그러는 거야? 브이, 바리, 발알, 바블, 뭐야? 버블 타입, 뭐야? Variable 타입이랍니다. Variable. 완전 변형된다는 뜻이나요? 한번 볼까요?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 단 변신되는 거야, 이게. 보통 이렇게는 안 되잖아. 여기서 일로 가잖아. 여기서 바로 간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렇게만 나오잖아. 이게 삼 단 변신을 사온 거야, 이게. 이게 얼마입니까? 아, 비쌉니다. 육만 원입니다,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마이? 어, 이마이. 이마에서 특징이 많이 나와. 아, 이거 박스 이, 이 냄새가 나네. 오래된 박스 냄새. 아, 야, 이거 완전 고전 말 매크로사. 야, 비행기 완전 변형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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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 야, 이런 거까지 다 보관돼 있어, 일본은. 아, 나 또 삐뽀하지. 지금 이게 제가 어릴 때 갖고 놀던 마크로스야. 제가 어릴 때 갖고 놀던 마크로스 이렇게 생겼어. 이게 어디서 나왔더라? 이게 우리나라 우리나라 어디서 나왔어? 이거 완성품으로 나왔나? 있어, 이거 우리나라 거 있어, 이거. 옛날에 나왔었어, 이거. 이게, 이게 제가 어릴 때 갖고 놀던 마크로스예요. 이게, 이게. 근데 저는 이걸 찾는 거지. 근데 반다이랑 하세가는 이게 아니라니까. 이게 아니야. 이렇게 안 생겼어. 다르게 생겼더라고. 아, 내가 어릴 때 이걸 갖고 놀았는데. 야, 이거 뭐야? 야, 금속이 있어. 이거 바퀴인가 봐. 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마크로스 고증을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이게, 이거 금속이잖아. 이게 상당히 공을 들였네요. 이게 붙어있어? 아, 붙어있어. 어, 이건 좀, 아니, 뭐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부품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스티커도 있고, 야, 투명도 있고. 야, 이건 상당히, 어우, 씨. 어, 밑에 뭐, 아, 이거, 이거 밑에는 뭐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크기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우리 일 대 그 백사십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건, 씨. 조립하는 나라 안 올, 안 올 것 같아요. 그 다음. 아, 요거를 두 개를 샀구나. 아, 아까 그거 두 개. 아, 요거는 철망으로 돼 있네요, 이거는. 음, 이거 두 개를 샀구나. 아까 봤던 거니까. 예. 이거, 이게 뭐야, 근데 이게? 고무소 왜 있어? 이거 고무소 아니야? 전선, 전선 튜브인가? 전선 튜브를 재현을 해놨어? 고무소가 왜 있어? 아, 그렇네. 아, 전선 연결부 막 말끔하게. 우리 전기 작업할 때 저기 전기선, 그러니까 실내에 전기 작업할 때는 전기선이 노출돼도 되는데 실외에 할 때는 그 씌우거든요. 그것처럼 해. 아, 여기 있네. 여기 설명이 돼 있네. 서스펜션. 어. 이십육 모터일 거야 아마. 왜냐면 육 볼트는 십삼 모터, 모든 십삼 모드의 종류가 버티지 못합니다. 내가 해봤어. 실험해봤어. 그리고 다음. 이건 조그만한데? 이거 두 개인데? 이건 얼마야? 이거 만 원이랍니다. 만 원짜리 두 개. 이건 뭐야? 이거 태엽이야? 태엽 딱 보니까 태엽 같은데? 아, 태엽이네. 아, 이거 되게 심플하네. <laughs> 야, 완전 심플하네 이거. 어, 설명서가 없어. 이건 되게 심플하네. 여기 설명서? 아, 이게 설명서구나.
음. 빼로로. 요것도 빼로로. 아, 요거는 박스가 좀 더 깨끗한데, 아, 이거는, 아, 이, 이거 다음에 나온 거야. 딱 보니까. 이렇게 여는 거네요. 어, 형태는 비슷합니다. 아, 이 태어카는 안 살려고 했다가 이게 문이 열린답니다. 문이. 이게 문이 열린대. 그래서 사왔대요. 요거 다 해가지고 이제 얼마냐면 계산해봐야겠다. 제가 삼십육만 원을 줬거든요. 삼십육만 원 정도. 삼십육만 원인데 만 원, 이만 원, 이게 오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이게 육만 원, 십삼만 원, 그리고 이게 삼만 원, 십육만 원, 십육만 원 더하기 이게, 이게 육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그럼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그리고 요게 이제 오만 원. 그러면 이십육만 원. 너 십만 원 어쨌어? 그냥 십만 원을 수고비로 퉁치했습니다. 어, 일본 가서 사왔으니까. 네. 십만 원에 뭐 가가지고 뭐 먹었던 말던 뭐 신경 안 써야지. 수고비 십만 원. 음. 왜냐면 이게 지금 잠깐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나 제가 그랬어. 우리나라에서 내가 이거 살 때 금액이 그 정도 필요하니까, 어? 그 비-, 금액 비슷하게 하면 된다. 야, 이거 우리나라에서, 야, 이거 십만 원, 이거 십, 십만 원? 이거 십만 원 된다면 십만 원. 이십. 요거 한 팔만 원 될 것 같아요. 네, 이십팔만 원. 요거는 그냥 만 원 계산하겠습니다. 삼십만 원. 요거, 요거, 아, 요거, 요거 십만 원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삼, 그럼 사십인가? 예, 사십. 요거, 야, 요거는 모르겠어요. 얼마를 할지. 요거 십만 원 될 것 같아요. 거의. 거의 십만 원 될라나? 예, 충분히, 예, 뭐, 한국 가격으로 치면. 근데 이거가 되게 흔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마이 거고, 그리고 게다가. 삼 단 변신 되는 마크로스가 있습니까? 반다이 거 삼 단 변신 되는 거 있나? 삼 단 변신 되는 거 있대요, 반다이 거. 저 몰랐네요. 있답니다. 예, 팔만 원 떨어뜨려요. 아, 반다이가 삼 단 변신이 돼?
근데 안 나와요.
아, 안 나오, 아, 옛날에 나 지금 안 나온답니다. 야, 삼 단 변신 되는 거 왜 단종시켰어, 반다이? 너무 힘들다? 그 단종시킬 이유 있나? 아, 아, 이거 엄청 조립해보고 싶네, 이거. 이거 엄청 조립해보고 싶네? 이건 도색을 다 해야겠어. 이거는, 이거는, 아, 근데 조립, 아, 안 돼. 그냥, 박스도 두꺼워. 아, 근데 이거 마크로스, 그 어릴 때 그 마크로스, 그, 그 흰색, 회색 마크로스 그거. 여튼 요렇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반다이 미니카를 제가 제일 기대했거든요. 일본 가면은 반다이 미니카 있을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반다이 미니카가 없답니다. 일본에도 반다이 미니카가 없나 봐요. 구하기 어렵나 봐. 아, 반다이 미니카가 제일 좀 기대했었는데.